거기냐?
거기냐?
물러서!
물러서!
떠올라라!
떠올라라!
좀 아프지?
좀 아프지?
부서져라!
부서져라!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첫 수를 두지.
첫 수를 두지.
장악해볼까?
장악해볼까?
강속구야!
강석구야!
조심해.
조심해.
소용없어.
소용없어.
꽤 무거울 거야.
꽤 무거울 거야.
열차는 이렇게 쓰는 거지.
열차는 이렇게 쓰는 거지.
이걸로 체크다.
이걸로 체크다.
좀 위험할 거야.
좀 위험할 거야.
템포를 높여보자고.
템포를 높여보자고.
Limit 해제.
Limit 해제.
그게 통할까?
그게 통할까?
잠깐 쉬었다 갈게.
잠깐 쉬었다 갈게.
도망은 포기해.
도망은 포기해.
멈춰라.
멈춰라.
빵.
빵.
꿰뚫어라.
꿰뚫어라.
좀 버거울 거야.
좀 버거울 거야.
화려하게 끝내줄게.
화려하게 끝내줄게.
새로운 전술을 보여주지.
새로운 전술을 보여주지.
각오해라.
각오해라.
이걸로 끝이다.
이걸로 끝이다.
피할 곳은 없을 거야.
피할 곳은 없을 거야.
완성된 수를 보여주지.
완성된 수를 보여주지.
게임을 시작해볼까?
게임을 시작해볼까?
한 수 가르쳐줄게.
한 수 가르쳐줄게.
기권하게 만들어주지.
기권하게 만들어주지.
그리운 광경이군.
그리운 광경이군.
내겐 돌아갈 곳이 있어.
내겐 돌아갈 곳이 있어.
이것이 나의 해답이야.
이것이 나의 해답이야.
모든 계산은 이미 끝났어.
모든 계산은 이미 끝났어.
진짜 게임은 이제 시작이야.
진짜 게임은 이제 시작이야.
세상을 움직일 시간이야.
세상을 움직일 시간이야.
한번 막아봐.
한번 막아봐.
막을 수 있다면 말이야.
막을 수 있다면 말이야.
<laughs> 체크메이트.
<laughs> 체크메이트.
내겐 돌아갈 곳이 있어.
내겐 돌아갈 곳이 있어.